본 영상은 전국택시연합모임 네이버 카페에 올라온 소중한 사연을 기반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카카오 가맹사업은 독점 중개콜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가맹콜과 중개콜은 법에서 엄연히 별개의 시장으로 정하고 있고 작동 방식도 다릅니다. 그런데 카카오는 자기가 중개콜을 독점하고 있기에 인공지능 배차라는 핑계로 명확한 근거도 제공하지 않으면서 중개콜을 가맹기사에게 할당하고 있죠. 이 부분이 문제인 겁니다. 이걸 공정위에서는 일반 기사에 대한 거래거절 행위로 보아 과징금 처분을 한 것입니다. 어쨌거나 카카오 모빌리티 경영진은 상장만 하면 수백억씩 스톡옵션 행사하고 나몰라라 하면서 퇴사하고 도망갈 겁니다. 그리고서 그네들이 친 사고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전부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니 국토부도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칼을 빼드는 거겠죠. 국토부에서 추진한다고 하던 법안이 십이월 이십육일 의원입법으로 올라왔습니다. 중개콜에 대해 관리 감독을 도입하고 최대 중개콜 면허 취소까지 할 수 있게 하는 내용이죠. 카카오 가맹을 완전히 박살낼 수 있는 법안입니다. 카카오는 자기네 알고리즘에 의해 배차한다고 하지만 아무도 그 정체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가맹차 우위로 보이는 배차 실적이죠. 그런데 이 법안이 통과되면 카카오는 국토부에 설명을 해야 합니다. 더 이상 인공지능 같은 변명은 안 통하죠. 객관적으로 납득 가능한 배차 결과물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국토부는 개선 명령 내리면 그만이고 안 되면 처분하면 그만입니다. 중개콜을 더 이상 마음대로 주무를 수 없다면 카카오는 지금까지처럼 거들먹거리며 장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상장 따위 물 건너 가게 될 겁니다. 택시기사 뭐같이 부려먹은 대가로 자기들만 돈 버는 꼴을 봐서야 되겠습니까?